샬롬, 주안의 나에게 안동성결교회 이규철 목사입니다. 어느새 2022년 첫 주 주말을 맞이했습니다. 하루하루가 참 빠르게 지나갑니다. 중국 속담에 기적은 하늘을 날아가거나 바다 위를 걸어다니는 것이 아니라 땅 위에서 걸어다니는 것이다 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우리들이 땅 위에서 매일매일 걸어다니며 맞이하는 이 하루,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겐 축복이고 우리 인생의 기적 같은 은혜임을 이 시간 다 같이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소설가 박완서님의 하루에 대한 감상이 있는데 정말 제 마음에 와 닿았습니다. 잠깐 소개합니다. 아침에 눈을 뜨니 밤새 배달된 귀한 택배 선물이 도착해 있다. 하루라는 것이다. 상자를 여니 하루 분량의 시간, 각자에게 딱 알맞은 달란트, 움직여 섬길 수 있는 건강이 들어있다. 신기한 것이 매일 매일 아침마다 배달되는 이 선물들은 베스다 광야의 오병이어 바구니처럼 축복과 감사로 쓰면 자꾸만 그 내용들이 늘어나고 불어난다. 가나 혼인잔치 물 항아리처럼 순종과 섬김으로 사용하면 더 좋은 그런 체질로 변화되고 또 사용된다. 그래서 어떤 이는 이 선물을 창조적으로 활용하여서 다른 이들이 상상도 못한 것들을 만들어내기도 한다. 그런 어떤 이들은 이 선물을 시들시들 말려버린다. 선물이 선물로 보이지도 않고 누가 보낸 것인지도 관심이 없다. 매일매일 받으니 시들해 할 뿐이다. 매일 만나를 먹으면서도 질려버렸던 광야의 사람들처럼 말이다. 인생의 날 동안 그토록 많이 배달된 이 선물을 하루하루 하루도 감사와 기쁨으로 꽃피우지 못하고 불만과 짜증과 원망과 한숨으로 섞여버린다. 똑같은 선물을 가지고도 어떤 이는 아름다운 정원을 만들어 누리며 어떤 이는 감옥을 만들어 스스로 갇혀버리고 만다. 어떤 이는 천국의 분점을 계속해서 열어가고 있고 반면 어떤 이는 지옥의 가맹점을 자꾸자꾸 확장해가고 있다. 살아있는 동안 이 선물 상자는 계속 배달된다. 선물이 오는 동안이 하루하루는 영원한 나라와 연결되어 있다. 편지에 답장을 하듯이 선물에 대한 각자의 반응은 천국을 얻을 수도 천국을 놓칠 수도, 영혼으로부터 매일매일 단 한 번으로 주어지는 이 선물, 그대는 하루라는 이 선물을 어떻게 쓰고 계십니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하는 박은수님의 하루라는 감상문입니다. 시편 92편의 시인이 찬양하고 또 고백하는 것처럼 저는 우리 사랑하는 이 방송을 청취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하루하루의 기도가 그렇게 주께 올려지기를 기도합니다. 성경에 말합니다. 의인은 종려나무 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 같이 성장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집에 섬겼음이여 우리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하리로다. 그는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그 빛이 청정하니 여호와의 정직하심과 나의 바위 되심과 그에게는 불의가 없음이 선포되리로다. 그렇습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이 하루가 주님의 의를 드러내고 정말 활기찬 승리를 거두는 복된 날 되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